케이티 위즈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삼 차전 경기가 이곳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일 회 말로 갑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이태양 선수입니다. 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이 리 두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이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이 푼 사 리 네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수 땅볼입니다. 일 루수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아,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구 푼 일 리 일곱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습니다. 우익수 아웃! 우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오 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칠 푼 이 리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타석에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육 푼 오 리 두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팔 푼 일 리 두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두 개의 홈런 백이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정면 일 루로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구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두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빠르게 일 루로 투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일 루에 송구. 쓰리아웃.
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그대로 일 대 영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상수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다음 타자는 알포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이 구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삼 구 타격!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쫓아갑니다. 좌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타석의 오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일 루 쪽 파울입니다. 좌측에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케이티 위즈. 점수는 이 대 일. 타석의 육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뒷그물 맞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초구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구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쓰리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 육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일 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때립니다. 우익수 우측에 안타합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삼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안타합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이 구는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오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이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아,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한화 이글스인데요. 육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잘 잡았어요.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 칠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팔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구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갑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삼 루수 땅볼. 삼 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팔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방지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 견제. 주자는 일 루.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강성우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아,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사 대 삼. 추가 득점 찬스의 케이티 위즈 타석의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오 대 삼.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시즌 삼 호 홈런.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타석의 팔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다섯 타자 연속 안타. 타석의 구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무안타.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케이티 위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 대 삼. 타석의 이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높은 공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삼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스윙 삼진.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은 뜬공이었습니다만 세 번째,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였어요. 일루수 아웃! 쓰리 아웃! 스코어는 십 대 삼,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늘 경기 케이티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